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덕 소프트웨어 마이스터 고등학교 이 학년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과에 재학 중인 신하륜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아, 네. <laughs> 일단 저는 이천십칠 년 그 겨울방학 때 진행했던 점퍼 캠프 프로젝트에서 개발한 저희 프로젝트이자 제품을 이제 소개를 하고자 하는데요. 에이알 에프피에스라는 code name으로 개발을 진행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ovARwatch라는 이제 이름을 가진, 어, 프로젝트이자 소프트웨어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알이 뭔지, 그리고 왜 에프피에스에 관해서 다루고 이걸 왜 합치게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개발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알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알은 Augmented Reality의 약자죠. 그래서 증강현실이라는 뜻인데 사용자가 지각하는 거에 컴퓨터가 만든 정보를 추가하는 개념입니다. 어, 대표적인 예시를 들면 이렇게 포켓몬 고의 예시가 있는데요. 실제 사용자가 지각하는 이 현실에 포켓몬이나 아니면 다양한 유아이들을 컴퓨터가 만들어진 정보로 추가하는 그런 예시가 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이런 태그 기반으로 입체 그래픽을 마치 현실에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주는 엠알 개념에 요즘은 엠알 개념이라고 부르는데 이제 에이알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용자가 지각하는 현실에 컴퓨터가 만든 정보를 더하는 개념이죠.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재미있는 에이알이라는 개념을 에프피에스라는 또 다른 재미있는 개념을 더하기로 생각을 하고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뭐 배틀필드라는 유명한 게임이죠. 오버워치, 뭐 그리고 실제 서바이벌 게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진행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게임에 대해서 대단히 긍정적으로 그리고 재밌다고 평가를 합니다. 특히 현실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할 수 있고 뭐 계속 하고 싶다거나 실감나고 스트레스를 풀 수 있고 뭐 다양한 매력적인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오버워치와 아니면 어떠한 게임의 경우에는 이제 피씨방 점유율 상위, 상위 일, 이 위나 아니면 오 위 내에서 다투는 등 대단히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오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오버워치라는 에프피에스는 출시 초반에 그 리그 오브 레전드를 누르고 이제 피씨방 게임 랭킹 일 위에 오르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런 FPS 게임들에도 문제점은 발견되었습니다. 어, 첫 번째로 지금 에프피에스, 그 게임을 즐기느라 자기가 양육 중인 아이를 방치하고 아이가 죽음에 이르는 사건이 있었고, 이뿐만 아니라 실제 현실에서 하는 서바이벌 게임에서도 더 파괴력을 강하게 하고 더 실감나는 총기를 쓰기 위해 이제 법의 선을 넘는 등의 일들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부작용 때문에 에프피에스에 대한 인식과 그리고 대부분의 규제들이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했죠. 에프피에스를 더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요. 그래서 아케이드 형식으로 만들고 기존 FPS 게임들 이상의 현실감을 제공하면서 특유의 재미 요소까지 그대로 가져가는 그러한 컨텐츠를 만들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이알이라는 개념을 더하기로 했죠.
어, 이건 이제 간단한 예시인데요. 아로코, 원래 기획상에서는 이제 아로코 태그를 활용해서 가상의 과녁을 이렇게 생성한 다음에 이제 이 과녁에다가 조준할 수 있는 디바이스를 만드는데 현실적인 작동 피드백을 주는 모형 총기의 조준계 출력이라고 썼는데 어, 이, 이제 그 모형 총기가 바로 이 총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실제 비비탄 총, 이제 비비탄 장난감 총 종류긴 하지만 가스를 활용해서 작동해서 큰 소리와 함께 반동을 주는 아주 리얼리티한 요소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저는 이 두 디바이스를 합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어, 넘어갔네요. 혹시 다시 한번. 음. 그래서 이 디바이스에서 화면을 통해서 화면, 그 증강현실 화면을 띄우고 이렇게 발사를 해서 적중 판정을 해서 게임을 진행하는 식의 게임을 간단히 기획하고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어, 하드웨어는 이렇게 총에다가 디스플레이, 그 라떼판다라고 하는 엑스 팔십육 아키텍처 기반의 single board 컴퓨터, 그 스위치와 유에스비 카메라를 장비하기로 계획을 했고요. 이제 개발 계획을 설정했었는데 이게 이 주 동안 진행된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제 구조적, 이게 하드웨어 성능도 제한돼서, 제한됐었을 뿐만 아니라 리소스도 그닥 여유롭지 않았고, 게다가 이제 반동으로 인한 강한 충격에다가 파이썬 자체의 성능적 한계 등을 많이 고려해야 되는 좀 힘든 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영상 소스를 downscaling하고 반동으로 인한 충격은 하드웨어 구조를 강화하는 등 다양한 솔루션을 도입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개발을 진행을 했습니다. 실제 개발 같은 경우에 이제 카메라 비전 기술을 기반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OpenCV 라이브러리를 활용하고 이제 OpenCV를 기반으로 이미지 처리 과정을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과녁에 보시다시피 특수한 모양을 가진 태그를 이제 이진화시키고 그 다음에 테두리를 따는 등의 작업을 통해서 검출하고 판별하는 기능을 구현했습니다. 그 뒤에 이제 게임 진행에 따라 태그 위에 적절한 그래픽을 투여하는 것까지 개발을 진행해서 마무리를 지었고요. 어, OpenCV는 뭐 다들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 이제 실시간 이미지 처리에 좀 특화된 라이브러리라고 알려져 있죠. 실제로 이런 식으로 사람을 인지하거나 아니면 얼굴을 인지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입체 그래픽을 띄우는 등의 일을 말이죠. 그래서 이 카메라 비전 그래픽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실제로 에이포 용지 위에다가 태그를 인쇄하고 잡아내는 등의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아로코 태그라는 태그인데 저는 아로코 태그 대신에 제가 만든 간략한 형태의 태그를 사용해서 실제로 이 태그 위에 증강현실 형태로 과녁을 띄우는 식으로 개발을 진행했고요. 게임 룰 같은 경우는 이제 PySerial을 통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이 보드 자체가 내부에 마이크로 프로세서가 탑재돼서 따로 전용 스위치를 연결한 다음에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컴퓨터에서 받아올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방아쇠가 눌렸는지 떼졌는지를 컴퓨터로 전송을 해주기 때문에 이 파이썬 시리얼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이 값을 받아와서 게임을 진행시킬 수 있는 구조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게임 규칙은 이제 그냥 타겟 내부의 삼각형 면에 맞추면 되는 걸로 진행을 했고요. 천 점씩 그냥 주는 방식으로 개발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제 이 AR FPS의 어, 일 차 결과물입니다. 이때는 간단하게 그냥 디스플레이를 붙이고 뭐 single board 컴퓨터를 붙이는 식으로 개발을 진행했고요. 어, 실제로 뭐 시연도 원만하게 진행이 되고 이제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계점이 드러났습니다. 첫 번째로 반동 제어 미흡 때문에 이제 하드웨어적인 안정성이 떨어졌었는데요. 실제로 디스플레이가 파손되거나 보드가 뭐 망가지거나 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했고요. 그리고 이제 장착이나 탈거하기 힘든 형태들, 그리고 적중 판정 한계점 등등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 차 제작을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이 차 제작 같은 경우에 총기를 바꾸고 mounting 구조도 레일 마운트식으로 개선을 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한계점은 여전히 있었는데 연속 발사 시에도 하드웨어 안정성 문제가 여전히 발생을 했고 배터리 용량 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삼 차 제작을 진행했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첫 번째 이 주에 진행했던 거에 연장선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삼 차 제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한 프레임과 함께 카메라를 부착해서 더 보완된 구조를 가지게 했습니다. 그래서 향상된 모듈 구조와 함께 안정적인 레일 시스템을 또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트리거 입력 자체도 이제 동기에서 비동기로 바꿔서 더 효율적으로 그래픽을 출력할 수 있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적중 판정도 어느 정도 개선을 해서 더 낮게 보이게 할 수 있었고요. 어, 그래서 시연 영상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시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의 사람이 보는 영상 위에 이 그래픽을 더 씌워서 일 인칭 디스플레이 위에 이렇게 가상의 과녁을 보여주는 식으로 개발을 진행을 했고요. 어, 시연 영상은 이 정도까지 보여드리고 지금 간단하게 시연 장비를 준비해왔는데 가능하면 한번 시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제 이 디바이스와 무선으로 디스플레이 연결을 했는데요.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 카메라를 통해서 영상을 인식하고 하는 부분인데 지금 디스플레이 복제 때문에 프레임이 좀 떨어지네요. 어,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이제 이 타겟들을 대상으로 카메라가 타겟을 인식하고 이후에 가상 그래픽을 가상으로 과녁을 띄웁니다. 그리고 과녁에 십자를 조준하고 발사하면 이렇게 히트 표시가 뜨면서 왼쪽에 점수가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과녁을 한 과녁을 맞추면 나머지 하나의 과녁이 생기고 하는 식으로 간단한 게임을 작성해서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여기까지 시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